다 함께 매일 드리는, 매일 드리는 기도로 기도하면서 우리 사월 이십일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망의 그늘 아래 죽어가는 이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불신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소망을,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분단된 한반도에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오대 본질인 예배와 교육과 선교, 성도의 교제와 봉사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진하여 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나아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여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저희들이 이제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편을 읽다 보면 어, 위기 가운데 도움을 요청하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시편이 참 많은 것을 저희들은 보게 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시편도 주님 나를 지켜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씀이 시작되는 것을 통해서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시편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위기가 배경이 되는 그 시편의 대부분은 그 위기의 요인이라 할 수 있는 악인, 악인에 대한 고발이나 묘사, 그것이 어느 정도 나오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악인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고 단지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하면서 위기 가운데 자신이 행할 바, 시편 저자인 다윗이 행할 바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바라보고 또 집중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시편의 저자인 다윗이 위기 가운데 행한 실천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한번 보게 되면요, 먼저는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다 보면은 누구나 다급하고 위급한 일을 경험하는 경우들이 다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어린아이는 어린아이 나름대로, 또 어른들은 어른, 어른의 그 연령에 맞게 때로는 다급하고 위기가, 위급한 상황을 저희들이 경험하게 되는데, 예를 들면 가족 중에 누군가가 갑자기 아프다고 할 수도 있고요. 일터에서 갑자기 갑작스러운 어려움을 경험할 수도 있고, 사람들 관계에서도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놀이동산 이런 데 갔을 때 갑자기 부모를 잃어버렸을 때 굉장히 다급하고 위급한 상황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찌할 바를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할 때 우리들은 그 위기를 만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지푸라기를 짚는 심정으로 눈에 보이는 것을 아무것이나 또 의지하는 경우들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계곡에 놀러가서 수영을 하다가 물에 빠진 경험이 있습니다. 그만 발을 헛디뎌서 깊은 곳에 빠지게 됐고, 물을 보통 무서워하지 않았는데 예상하지 못한 깊이에 빠지게 되니까 굉장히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허우적대기 시작했죠. 허우적대면서 주변에 같이 갔던 친척형, 또래의 친척형에게 나 좀 도와달라고, 나 물에 빠졌다라고 허우적대면서 소리를 쳤지만 그 형도 처음에는 장난인 줄 알았다가 나중에 아, 이것이 장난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도움을 주려 했지만, 비슷한 초등학교 사 학년의 또래, 초등학교 고학년이었던 그 친척형도 계곡에서 빠져가는 저를 어떻게든 도움을 줄 수 있는 상황이 못 되었던 것을 저는 경험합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행동은 계속 허우적대면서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보이는 것을 막 잡기 시작했습니다. 옆에 떠내려가는 나무를 붙잡았지만 나무를 붙잡는 순간 또 가라앉게 되었고, 또 제가 신고 있던 슬리퍼가 물에 뜨는 것을 보고 그것을 허우적대면서 잡았지만 그것 또한 같이 가라앉게 되고 저를 지탱해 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계속 그렇게 허우적대다가 너무나도 감사하게 제 발끝, 발끝, 그 발가락에 단단한 바위의 끝이 살짝 닿게 됐습니다. 그래서 있는 힘껏 발가락에 힘을 주고 그 발가락으로 버텨서 힘을 내서 박차고 일어나가지고 얕은 곳으로 떠내려가서 거기서 다시 목숨을 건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그때 그 장소를 가게 되면은 굉장히 기억이 생생한 것을 저는 계속 보고 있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위기를, 우리를 위기 가운데에서 건지실 분은 함께 가라앉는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언제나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우리 하나님. 제가 경험했던, 제 발끝에, 제 발끝이 경험했던 그 단단한 바위를 창조하시고 그 단단한 바위보다 더 단단하신 우리 하나님, 절대 신뢰할 수밖에 없는 유일하신 한 분밖에, 하나님 한 분밖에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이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 봐야 될 것입니다. 지푸라기가 물에 빠진 사람에게는 헛된 희망이 되듯이 하나님이 아닌 것을 붙들면 붙들수록 남는 것은 허탈감이요 절망감뿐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바로 응답해 주시는 것 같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요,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응답의 과정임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절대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갈망할 때 우리는 그 어떠한 화려한 수식어보다는 간절함이 담긴 신앙의 고백이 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압니다. 오늘 본문 이 절에 보시면요, 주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평범한 신앙의 고백처럼 보이지만 가장 확실한 고백이다 라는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람들이 위기의 순간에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을 만나고 그에게 도움을 구하기 위해서 구구절절 모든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도움이 될 만한 사람들의 마음을 또 마음을 사기 위해서 화려한 수식어로 그들을 높이고 그들을 칭찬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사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가 부모를 부를 때 가장 마음을 뭉클하게 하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엄마 아빠를 화려하게 수식하고 엄마 아빠를 화려하게 높이고 엄마 아빠의 능력을 찬양하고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다가가서 엄마, 아빠, 저 좀 도와주세요. 나 이거 못하겠어요. 엄마, 나 이것 좀 도와주세요. 아빠, 이것 좀 같이 해주세요. 라고 할 때 모든 부모들은 그 자녀에게 더 집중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주님 되심은 너무나도 확실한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믿고 또 간절히 찾을 때 그 한마디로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도우심 아래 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높이는 데 있어서 우리의 어떤 화려한 수식어가 많든지 적든지 이미 하나님께서는 창조주시고 가장 높은 곳에 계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짧은 한 문장이 더 힘있고 의미 있고 우리를 주님 앞에 다가서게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이 확실한 진리의 안에 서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이 행한 것은 바로 성도들과의 교제입니다. 위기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지만 그렇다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긴 것도 결코 아닙니다. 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신들을 믿는 자들의 행동에 참여하지 않았고 그들과의 관계를 멀리하였습니다. 더불어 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과 함께 즐거움에 참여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사 절에 있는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괴로움이 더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과 함께하는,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의지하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그들과 함께 서로에게 믿음의 동역자가 됨으로써 서로에게 기쁨과 위로를 경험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곧 다윗은 신실한 성도들과 긴밀한 교제하면서 즐거움을 얻었고 반면에 세상의 술수를 사용하는 불신자들에게서 해결, 해결책을 찾으려 하지 않았다라는 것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꽤 오래전에 제가 한 글을 봤습니다. 어느 목사님이 쓰신 글인데요. 짧은 글인데 이렇게 이런 글의, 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느 권사님께서 목사님께 기도 부탁을 하러 찾아오셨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나서 권사님의 힘든 점과 아픈 마음들 또 지금의 상황들을 다 듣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기도, 기도에, 어, 기도를 부탁하시고 돌아가면서 목사님께 마지막으로 이런 부탁을 하셨다라고 합니다. 목사님, 제 이야기는, 제 상황은 목사님만 알고 계셔, 계셔 주세요. 목사님만 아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제발 말씀에, 말, 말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돌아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권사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계속해서 그 말을 마음속에서 어, 그 말이 계속 맴돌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는데 그중 하나가, 아, 우리 공동체는 아직 서로의 기도 제목을 터놓고 이야기할 수 없는 공동체인가, 공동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목회자로서 어떻게 이 공동체가 서로의 기도 제목까지도 다 터놓고 마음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참 많은 고민이 된다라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예민하기도 하고요. 때로는 부끄러운 것 같은 우리의 위기의 순간, 그 순간도 오겠지만 우리는 서로에게 본문 삼 절의 말씀처럼 분명한 것은 서로에게 존귀한 성도가 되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파할 때 함께 아파하고 기뻐할 때 함께 기뻐하고 기도 부탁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시면 각기 다른 땅에 떨어진 씨앗의 비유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길가와 돌밭과 가시떨기와 좋은 땅입니다. 그 중에 열매를 많이 맺는 땅은 바로 좋은 땅이고 모두가 좋은 땅이 되는 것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더 한 걸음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단지 좋은 땅이 되는 것에 만족하고 좋은 땅에서 열매 맺기를 원하는 것 그 이상으로 아직도 주변에 길가에 머물고 있는 이웃들, 돌밭과 가시떨기에 머물러 있고 있는 성도들의 심령을 바라보고 중보하고 모두가 함께 좋은 땅이 될 수 있도록 서로에게 존귀한 성도가 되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성도들이 모인 공동체가 서로에게 즐거움이 될 것이고 동시에 함께 하나님 안에서 건강한 믿음을 지켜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공동체가 바로 우리의 가정이 되길 소망하고요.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교회와 이 나라와 이 세계 열방이 되시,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윗이 위기 중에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매일 밤마다 말씀을 묵상하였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을 가졌는데 다윗은 칠 절의 말씀에서 주님의 훈계를 통해 밤마다 양심이 자신을 교훈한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훈계를 머리로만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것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마음으로 교훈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교훈은 밤마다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밤마다 이루어졌다라는 것은 분주한 하루의 일을 끝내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하루를 돌아보고 오늘 하루 하나님께 주신 은혜가 무엇이고 내가 부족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면서 자신의 성찰을 가지는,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졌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 다른 의미로는 낮과 대조되는 밤, 이 밤은 인생의 시간들을 볼 때 고난을 상징하기도 한다라는 점을 본다면 고난의 때에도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을 가졌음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다윗은 낮이나 밤이나 또 인생이 순탄할 때나 괴로울 때나 그 어느 때를 가리지 않고 항상 말씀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것을 양심으로 양심으로 품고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하루하루의 삶을 위기 가운데 견뎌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삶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고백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위기의 순간에 변함없으신 주님을 고백하시고 그분 앞에 엎드려, 엎드려 기도할 때 나 혼자가 아니라 옆에서 함께 기도하고 있는 믿음의 동역자들, 존귀한 성도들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 순간마다 말씀으로 나를 교훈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신뢰하고 말씀으로 우리를 고쳐나가실 때 그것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또 주의 말씀을 보게 하시고 또 묵상케 하시고 또 함께 말 찬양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더 주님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지금보다 더 하나님을 깊이 알고 깨닫고 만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러한 하나님만을 선포하는 우리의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 땅을 살아갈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함께 믿음 생활하고 있는 동역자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동역자들입니다. 거룩하고 존귀한 믿음의 동역자들 서로 존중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말씀에 더 깊이 들어가게 하시고 거룩한 성도, 거룩한 공동체의 한 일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선포할 때 그 어떤 화려한 수식어가 아닌 정말로 하나님 확실한 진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간결할지라도 간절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영락의, 영락교회에 있는 모든 성도님들, 복중의 태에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주시고 매 순간 호흡하며 살아가듯이 늘 동행하시고 함께하시는 우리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중요한 선택을 놓고 고민하고 애쓰고 있는 우리 자녀손들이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의 이익에 유혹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아름다운 삶의 자리를 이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작은 소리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게 하시고 서로를 더 존귀하게 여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오늘 기도 제목인 금요 권찰 공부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고 우리 구역장님들, 권찰님들이 각자의 구역에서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로 섬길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금요 기도회를 통해 영락의 성도들이 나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 기도 충분히 하시고 우리 삶의 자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끊임없는 위기의 순간들이 다가오는 것을 저희들이 봅니다. 때로는 그 순간들이 계속되는 것을 통하여 지쳐나가고 하나님 호흡하지 못하고 주저앉고 싶은 순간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하나님 그 위기의 순간에 멈추지 않고 쉬지 않고 다윗처럼 기도하게 하시고 나의 하나님을 아버지의 입술로 고백하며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매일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위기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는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성도들, 존귀한 성도들을 기억하고 힘을 내어 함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금요권찰 공부가 준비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일상을 내려놓고 교회를 찾아오시는 우리 구역장님들과 권찰님들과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고 각자의 구역에서 그 은혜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하나님, 모이기 어려운 현상, 현실이지만 아버지는 그 안에서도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경험하고 믿고 신뢰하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요기도를 통해 우리 영락교회 성도님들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찬양 중에 임하여 주시고 말씀 중에 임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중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기도의 자리가 넘치고 찬양의 자리가 넘치고 예배의 자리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늦은 밤, 아버지 오늘 하루 시작하고 늦은 밤까지 하루의 일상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작은 것까지 책임져 주시고 주님께서 세밀하게 인도하여 주시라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상하지 않게 하시고 아파하는 자, 외로운 자들을 저희들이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